아반떼 씨엔세븐 차량이고요. 씨엔세븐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등급은 모던 등급으로 높은 등급은 아닙니다. 이십이 년 일월식으로 주행거리 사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거의 사만 팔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판매 금액 천구백이십만 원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법적 성능기록 보상 깨끗한 무사고 차량인데요. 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추가 옵션은 하이패스 시스템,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선루프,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내비 투, 통합 디스플레이 추가 선택, 그리고 컴포트 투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아, 모던 등급을, 모던 등급, 이제 등급을 낮은 트림으로 가고 원하는 옵션만 출고를 했던 것 같아요. 원하는 옵션만 넣어서 출고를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 있는 옵션들 보니까 좋습니다. 네, 괜찮아요. 어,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뭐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네요. 저 옵션 나쁘지 않습니다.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요 아반떼 하이브리드 차량, 요거는 이제 사회 초년생들한테 사실 가장 추천하고 싶습니다. 왜냐면 어, 그런 게 있어요. 또 회사에 갈 때 또 너무 좋은 차를 타고 가면 또 뭔가 위에서 보는 시선도 좀 따가울 때가 있을 거고, 그런 뭐 드라마나 이런 데 많이 나오잖아요. 사실 아반떼 하면 우리나라의 약간 보편적인 준준형 세단으로 보시죠. 하지만 사회 초년생, 우리 월급 작잖아요. 월급 작은데, 물론 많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월급이 작지만 연비로 또 메꿔집니다.